자, 안녕하십니까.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여기 E nine 근로자, E nine 근로자의 E seventy-four 숙련기능 인력 비자 변경 시에 어, 여기 고용노동부 추천서, 어, 칠월에 예정되어 있는 고용노동부 추천서 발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삼 분기입니다. 고용노동부 추천서 음, E nine에서 E seventy-four 변경, 예, 조금 화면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E nine 비전문 취업 비자를 갖고 계신 분들이죠. E nine 비전문 취업 외국인 근로자의 E seventy-four 숙련기능 인력으로의 비자 변경에 도움을 드리니 상담 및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자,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어, 부처 추천 중에 고용노동부 고용추천서 발급 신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이 되는 외국인 근로자는 이 성실 근로자입니다. 성실 근로자. 예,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고용노동부 추천서 발급. 자, 그래서 먼저 지금 수시선발 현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선발 현황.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인데요. 유월, 지금 유월인데, 어, 어느 정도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이 숙련기능 인력이 일 년에 오천 명 쿼터가 있는데 오천 명. 그 중에서 정기선발 이천오백 명, 지금 일 분기, 이 분기 지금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그 다음 수시선발의 고득점 쿼터 마무리되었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여기, 어, 제조 부분, 제조 부분, 제조 부분은 육백오십 명의 쿼터가 배정되었고, 일 분기 추천서는 마감되었고 이 분기 마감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찍는 영상은 여기 삼 분기 있죠. 삼 분기 칠월에 예정되어 있는 삼 분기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자, 삼 분기, 사 분기는 어, 각각 칠월, 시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자, 그래서 성실 근로자라면, E nine 성실 근로자라면, 어, 고용노동부 추천서를 발급받아서 수시선발에 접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삼 분기, 사 분기 이렇게 예정되어 있으니까, 어, 매일매일 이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고용노동부 고용추천서 발급을 위한 요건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요건. 자, 요건은 크게 사업장 요건이 있고, 그리고 어, 외국인 근로자 요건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건이 이 충족되어야지 어, 추천서 발급을 신청할 수 있죠. 예. 자, 사업장 요건입니다. 사업장 요건은 요 아래의 일, 이, 삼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일, 여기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삼 번 요건을 모두 충족하셔야 됩니다. 첫째, 사업장이 뿌리산업 또는 기계 및 장비 제조업, 그리고 금속 가공 제품 제조업, 그리고 식료품 제조업, 고무 및 플라스틱 제품 제조업, 전자부품 컴퓨터 통신장비 제조업, 섬유제품 제조업, 선박 및 보트 건조업 등 일곱 개 제조업종이고, 신청 외국인 산재보험 가입되어 있을 것, 그리고 이 신청일 이전에 육 개월간 내국인 고용조정으로 인한 이직이 없을 것, 세 번째 E 칠십사 전환일로부터 일 년 이상의 근로계약을 체결할 것, 이상이 사업장 요건이었고, 자, 그 다음에 외국인 노동자 요건, 외국인 근로자 요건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가능한 외국인 노동자 요건. 자, E 칠십사 전환을 위한 외국인 근로자 점수제 최저 기준 이상, 점수 일정 부분의 최저 점수, 지금 오십이 점인데요. 오십이 점 이상이면서 취업기간이 일 년 이내 만료되는 재입국 특례자 중에서 재입국 후 사업장 변경 이력이 없는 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업장과 외국인 근로자의 요건이 충족되면 어, 신청기간 칠월에 예정되어 있는 신청기간에 에, 추천서 발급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접수처하고 어, 제출 서류 등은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천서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발급이 되고, 어, 추천서가 정상적으로 발급되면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비자 변경 준비를 해야 되죠. 어, 자, 그리고 E 칠 성실 근로자란, 자, 간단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E 칠 성실 근로자란 E 구 재입국 특례자 중에서 재입국 후에 사업장 변경 이력이 없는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자, 그래서 사업장 변경 이력이 없는 외국인 근로자입니다. 하나 주의하실 것은 같은 회사라고 하더라도 그 회사를 퇴사하고 다시 그 회사에 같은 회사에 재입사하여도 어, 요거는 성실 근로자로는 인정은 되지 않습니다. 자, 자, 요 나머지 부분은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E nine 성실 근로자이면서 E seventy-four 비자 변경을 희망한다면 언제라도 도움과 상담해드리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카톡, 카톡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어, 여기 아래 전화번호 있습니다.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고용노동부 추천서 발급 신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